캠든 형 누가 더 좋은 룸메인가요?
카이렐 아니면 브라이언 형.
브라이언 형.
<laughs> 난 이래라. 오늘은 브라이언 선택할게.
역시.
카이렐 룸메이트 시윤 아니면 캠든 이렇게 댓글을 달아줬는데.
아, 저도 뭐 이 댓글 어디서 본 것 같은데. 근데 당연히 시윤이죠.
마카이님께서 댓글 달아주셨어요. 진짜요?
네, 왜냐면 저도 사실
제 캠든 형 옆방에 있는 거 아시죠?
Betrayal가 한국어로 뭐였죠? 배신!
배신?
배신감을 느꼈어요. 그래서 캠든 형, 전 시윤이가 좋아요.
복수한 거야? 괜찮아, 방 바꾸자.
방 바꾸.
아니, 우리 진짜 숙소 방 바꾸자.
그럴까? 아니, 괜찮아.
너 나가.
사실 캠든 형이랑 방 쓰는 게 더 좋아요.
저도 사실 카이랑 쓰는 게 더 좋아요. 브라이언, 너랑 쓰고 싶지 않아.
오, <laughs> oh my goodness.
장난이야.
와.
장난이야.